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상담 토크쇼 쫄지 말고 투자!
투자!
네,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드포스 인사이트 형준입니다. 네.
네, 저희가 매년 이맘때쯤에서
아, 그러게요. 네, 1년에 한 번씩 꼭, 네.
갑자기 그 프로그램 이름이 그 상 이름이 스마틴 앱 챌린지.
네, 스마틴 앱 챌린지.
틴 앱 챌린지.
틴이 이제 10대 틴.
네.
네.
그래서 그 챌린지의 대상을 탄 두 팀의 그 대표분들을 모셨는데, 뭐 대표 리더급, 리더가 바쁘셔가지고 한 분은 못 나왔다 그러는데, 우리 정민지 학생과 박상욱 학생 나왔는데요.
네. 네. 최우수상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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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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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우리 정민지 학생부터 본인 소개와 그다음에 만든
본인이 만든 그 서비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너츠 팀의 기획이랑 개발 담당한 미림여자정보과학고등학교 정민지고요.
도너츠 팀.
도너츠.
네,
도너츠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유기동물 후원 어플리케이션이에요.
네,
보통 사람들이 유기동물 어떻게 도울까 생각하면 입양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입양은 현실적인 문제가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입양 전 단계에서 유기동물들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부나 후원을 통해서 도움을 주고자 기획한 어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어플을 개발과
자,
기획.
기획을 하고 있는, 네.
네, 어디있고 리더였죠?
네.
네.
네, 학생 박상욱 학생.
정민지 학생, 네.
자, 본인 소개.
네, 본인 소개와 본인이 만든 서비스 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박상욱입니다. 저희는 스마트 사이클이라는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저는 스마트 사이클 팀에서 이제 UI UX 디자인 및 백엔드 개발을 맡은 박상욱입니다.
네.
저희 스마트 사이클 서비스는 한 문장으로 얘기하자면 인공지능 분리수거 도우미 서비스인데요.
네.
이제 인공지능 스피커 누구를 이용하여 그리고 이미지 처리 기술과 여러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카메라에 대고 카메라에 쓰레기를 대고 이거 어떻게 버려 하면 이제 그 쓰레기에 대한 분리수거 방법을 알려주는 그러한 서비스입니다. 요즘 환경 문제가 많이 심하다고도 들었는데요. 이제 사람들이 분리수거를 저도 솔직히 귀찮아서 안 하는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분리수거를 안 하는 이유를 저희가 설문조사를 해보았더니 이제 분리수거가 귀찮아서라는 답변도 물론 있었지만 분리수거하는 방법이 바로 떠오르지 않아서 그런 답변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분리수거 방법을 그냥 간편하게 그냥 알려주면 어떨까 해서 이 서비스를 한번 기획하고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아니, 네.
네. 아니, 박상욱 학생 말하는데 야, 이 표정까지 이게
네. 아니, 저는 이 정민지 학생도 그렇고 저 두 분이 진짜 나는 18살, 19살 때 뭐 했나를 굉장히 반성하게 되는, 아니 되게 긴장하고 할 줄 알았는데, 예, 우리 지금 이 대상까지 받고 해서 그런지 너무 서비스와 본인 소개를 잘해주셔서 네, 네, 멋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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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네, 도너츠 팀이었고 팀 이름이
네.
스마트 사이클.
스마트 사이클.
스마트 사이클, 네, 도너츠 스마트 사이클, 네, 네,
자, 스마트 사이클과 도너츠 팀인데요. 자, 아까 그 만드신 게 앱이죠.
네.
네, 그 앱을 조금 더 설명을 좀 부탁할게요.
어,
자, 대체 그래서 어떻게 후원하는, 자, 사용자 처음
네, 도너츠 설명.
음,
딱,
그러니까 제가 유기견에게 아까 입양까지 단계라고 하는 후원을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예.
네.
앱 서비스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그럼 제가 만약에 반려동물에 관심이 많고 그 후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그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 우선 메인 페이지에는 타임라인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유기견 보호소의 정보를 찾으려고 하면 다들 흩어져 있잖아요. 각자의 그 보호소 각각마다의 카페나 블로그가 있는데 우선 그거를 한 곳에 모았고요.
아, 네네. 네.
그리고 타임라인은 보통 보호소에서 뭐 이런 수건이 지금 필요해요. 아니면 사료가 지금 부족해요. 이렇게 글을 올려주면 저희가 이제 기부하기를 통해서 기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기부는 이제 보호소랑 이렇게 연결이 돼서 하게 되고 또 보호소에서는 기부를 받으면 이제 뭐 기부를 받아서 뭐 감사합니다 이런 또 이야기를 올려주게 되는 서비스입니다.
아, 그러면 그 타임라인에는 지금 이미 연계되어 있는 이 반려동물을 보호하고 있는 보호소들의 글을 올릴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그,
그리고 그 글을 올리면 저처럼 관심 있는 사람이 실제 그 중에서 아, 여기에 뭘 보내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보낼 수 있는 내용을 쓸 수 있다.
네. 네.
그럼 회원가입 같은 걸 해야 되나요? 아니면 앱을 다운받는 건가요? 아니면 모바일 웹페이지를 접속하면 되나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선은 앱을 다운받아야 되고요.
네. 앱 이름이?
앱은 도너츠인데 아마 영어로 도너 패츠라고 치면 더 잘 나올 거예요.
아, 도넛 패츠. 네.
네. 그래서 도너츠 우선 회원가입을 앱 다운받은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자기 계정이 생겨요.
네. 네.
그 계정으로 이제 후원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저희가 또 만약에 후원한 게 확인이 됐으면
자, 후원을 하기 위해서는 들어가면 뭐가 나타나요?
그죠. 예를 들면 개인정보를 넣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신용카드를 입력한다거나 계좌 이체를 하기 위해서 무슨 번호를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요?
아, 네. 네, 저희가 지금 결제까지는 지원해주지 않고 그 보호소에서 기부를 받는
네.
통장.
계좌번호를 알려줘요.
아, 예.
아, 네네.
그러면 그 보호소들이나 이런 정보들을 이제 그 처음에 딱 들어가면 그 보호소들이 나오게 되나요? 어떻게 돼요?
보호소들이 올린 글이 나오게 되고, 네,
아, 그 타임, 그 지금 그 들어가는 시점부터 쓴 글들이 올라오나요?
네, 네.
네.
그러면 올라오는 걸 보고.
이제 그 스토리에 들어가면 보호소 프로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보호소 각자 프로필마다 기부하기 버튼이 있어서 원하는 보호소에 기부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저 그 네이버가 서비스하고 있는 해피빈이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그 어떤 그 도움이나 이런 걸 원하는 단체들이 약간의 사이트나 혹은 홈페이지처럼 만들어 놓고 거기 중에 내가 뭐 어르신들 그거에 관심 있으면 노인 쪽에 그거 한다거나 고아원에 한다 그러면 그쪽에 기부한다거나 하는 형태로 앱에 구현이 되어 있고 그걸 이제 진행할 수 있다. 네.
네, 비슷해요.
네. 자, 그래서 그걸 몇 명이서 얼마 동안을 개발하신 건가요?
우선 저희 팀원은 4명이고, 제가 기획이랑 개발, 그리고 또 한 친구가 개발도 조금 도와주고, 아니면 보통 대외 협력 쪽으로 보호소 연락하고 이런 분 했고, 또 디자인과 두 친구가 UI UX 디자인이랑 영상 맡았습니다.
대외협력 중요하네요. 네.
하고 개발이 저희가 <laughs> 예선에서 냈던 기획이 저희가 원래 처음에 공혈견에 관련된 기획을 했었는데 그 기획이 못 쓰게 됐어요. 뭔가 현실적인 문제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결선 전까지 계속 기획을 바꿨고 또 결선 후에도 계속 기획을 <laughs> 기획이 계속 변경됐어요. 그래서 개발을 결선 전에 한 달 정도 진행했습니다.
그럼 지금 앱은 뭐 안드로이드 버전만 되나요? 아니면 iOS, 안드로이드 다 되나요? 어떤 버전이 나와 있는 건가요?
안드로이드만.
안드로이드만 나와 있고요. 네. 이미 지금 그러면 구글 스토어에 올라가 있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이따가 좀 더 물어보기로 하고. 우리 박상욱 학생. 자, 사이클.
스마트 사이클. 네.
자, 스마트 사이클 뭘 만드신 거예요? 네.
어, 네.
조금 이제 아까 하려고 하는 걸 만들었는데,
역시나 뭐, 예, 앱으로 구동되는지부터 그리고 어떤 뭐 정보를 놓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설명을 쭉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는 사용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가장 메인 서비스인 누구 인공지능 스피커 누구를 활용한 이제 기능인데요. 이제 카메라, 그러니까 저희가 누구 자체의 카메라 기능이 최근에는 생겼지만 저희가 받은 누구 기기에는 없어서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하여 카메라를 위에다가 달았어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네, 그래서 서버랑 라즈베리 파이 연동하고 서버랑 누구 연동해서 이제 라즈베리 파이 카메라에다가 쓰레기를 갖다 대고 이거 어떻게 버려?
아, 추가로요? 네네. 네.
라고 말을 하면 누구에서 그 이걸 어떻게 버리면 된다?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앱을 만들었는데요. 그 앱을 이제 깔면 그 앱 자체에서도 누구 그런 기기 말고 그냥 글로 설명을 해주는 카메라로 찍으면 그냥 네, 글로 무슨 쓰레기인지 인식하고 글로 설명을 해주는.
아, 네. 글로 설명해주는. 네. 그러면 그러니까 누구를 이용할 때는 음성 송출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음성으로 알려주는 거고 그냥 앱을 사용할 때는 텍스트 형태로 볼 수 있도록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누구의 스킬, 뭐라고 부르나요?
해줬다. 네.
저 아마존에서는 스킬이라고 불리는데, 뭐, 그 그거를 개발하신 거죠?
근데 플레이 빌더라는 걸 이용해서 플레이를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플레이라고 부르나요? 누구는?
근데 저도 확실히는 잘
네.
네네네.
네, 자, 그러면 누구에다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예.
일단은 스마트 사이클 실행해줘 이러면 이제
말은, 예. 예, 스마트 사이클 실행해줘.
아, 처음에 시작할 때 누구가 있는 집에 누구가 있는 사람이면 스마트 사이클 실행해줘
그 다음에, 예, 예,
근데 먼저 이제 핸드폰으로 누구 설정, 그러니까 누구에서 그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동의만 하면 돼요.
라고 네.
그냥
예,
아, 네.
동의만 하고 이제 스마트 사이클 실행해줘 하면 실행이
네.
예,
되고
예.
예,
이제 그 서비스와 이제 카메라를 같이 구입을 하든지 아니면 따로 구비를 해야
네.
예, 예,
돼요.
그게 지금 일단 어려운 부분이네요.
예,
좀. 네, 네, 네.
저희가 따로 패키지를 구상을 해놓긴 했습니다. 이런
네, 네.
예,
네.
시리얼도 구별할 수
예.
네.
있도록 해놨고 이제 그 카메라에다가 쓰레기를 그냥 갖다 대고 이거 어떻게 버려 하면 알려줘요.
네. 네.
그 쓰레기를.
쓰레기를 갖다 대는 거면 예를 들면 뭐 책, 뭐 예를 들면 어떤, 예,
아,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이걸 다 마시고 나면
예,
네,
얘를 보여주면서 이거 어떻게 버려 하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네.
예.
그러면 그게 이미지를 인식하고 그 인식을 정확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면 이미지를 인식하는 거는 어떤 뭐 오픈 소스를 사용했다거나 어떤 걸 사용해서 어떻게 하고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이미지 처리 같은 경우는 저희 팀원 중 한 명이 이제 맡아서 그 개발을 했는데요.
네. 네.
이제 딥러닝 기술을 이용한 이미지 그 인식 시스템?
네. 네.
그런 기술을 만들어서 저희가 직접 사진을, 그러니까 모든 쓰레기의 사진들을 다 일일이 찍어서 학습시키기가 너무 힘들어서 총 10개를 정했어요.
네. 네.
저희가 뭐 자주 쓰이는 페트병, 그리고 헷갈리는 뭐 스티로폼, 뭐 유리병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저희가 학교에서 남아가지고 사람 없을 때 일일이 이렇게 막 이게 쓰레기라 하면 일일이 막 이렇게 돌려가면서 예, 막 이렇게 막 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몇백 장을, 그러니까 몇백 장을 찍었고 각 쓰레기마다 이제 그 쓰레기 사진을 이제 확대하고 밝기 조절하고 그래가지고 몇천 장, 2,000장 정도로 늘려서 각 쓰레기당
네. 네. 돌리고 막 구겨도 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확산시켜서 네.
그 2,000장씩 10개를 일일이 다 학습을 시켰습니다. 저희 그 팀원 중 한 명이.
네. 그랬더니 학습했더니 똘똘해졌나요?
딱 하나의 문제점 빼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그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있으면 우산으로 인식한다는 점 <laughs>
딱 하나의 문제점은 뭔가요? 아,
어.
되게 엄청난 난제가 하나 나왔군요.
그것만 빼고는 예,
네, 검은 이런 분이 바로 우산으로 인식되는 거잖아요. 네, 검은 옷을 입으시면 네, 네.
제가 우산으로 인식되는 건가요?
그래서 그걸
저도 쓰레기로 인식하는 거죠. 우산, 폐쓰레기, 폐우산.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해결한 방법은 이제 그러니까 얘 사람을 보고 완전 우산이다라고 인식하는 게 아니라 한 96% 정도로 우산이다 인식을 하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저희가 뭐 이런 쓰레기를 앞에다 대면 얘도 같이 인식이 되잖아요.
네.
이제 이런 페트 쓰레기는 이제 99% 이런 식으로 뜨면 뭐 몇 퍼센트 이상만 저희는 이렇게 알려주겠다 이런
네.
아,
아,
식으로
네네네.
왜냐하면 사람은 인식시키지 않잖아요.
처리를. 네,
네네네.
그리고 10가지 분류만
그렇죠.
네, 네.
인식을, 분류를 했기 때문에 사람은 사실 없는 거니까 그 중에 사람을 그냥 하나에다가 갖다 때려 맞춘 거네.
네, 그래서
우산이 그 10가지 중에 하나였군요.
네, 우산 어떻게 버리는지 헷갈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래서 그러면 그 지금 뭐 그 쓰레기 품목은 얘기해 주셨는데 10가지가 대략 어떤 것들인가요? 아까 페트병, 우산, 그리고 스티로폼, 약통.
약통 같은 경우도 네, 했고요.
네. 네.
스티로폼도 있고 캔도 있고.
한숨을 쉬었군요.
캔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한이 느껴집니다.
일일이 다 학습을 시켜서 휴지 같은 경우도 있고
얼마나 많은 사진을 찍었는지. 휴지도 있고. 네.
몇 가지 등등
네, 네. 그런 10가지 종류를 네.
예,
그 저희 앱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 목록들을.
네. 수백 장에서
예,
네.
수천 장의 이미지를 만들어서 딥러닝 학습까지 시켜서 이제 분리할 수 있는 거를 예, 지금 제공하고 있다.
예, 예.
아, 네.
자, 해보고 나서 어떤 느낌이 어때요? 일단 그거를 다 성취하고 나서, 물론 1등을 또 대상을 받아서 상금이 500만 원이었나요?
네, 500만 원.
예, 500만 원.
아,
그리고 해외도 보내주죠, 이게?
네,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어디?
어디 갔다 오셨나요?
대만 갔다 왔어요.
아, 이번엔 대만이었어요.
네.
옛날에는 실리콘밸리를 보내줬던 것 같은데.
유럽인가 뭐 그런 데도 갔던 것 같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네.
예, 예.
올해는 대만이었군요. 네, 네, 네.
대만이었군요. 조금 싸게 해결됐네요.
두 학생 다 다녀왔나요?
네.
예, 예.
아, 네, 네. 뭐 그 어떤 뭐 IT 체험 같은 걸 하러 가신 건가요? 아니면
네, 뭐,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 같은 데도 다녀보고, 뭐 스타트업 챌린지 뭐 그런 데도 갔다 오고, 대학 같은 데 가서도 이제 이런 관련된 강연 비슷한 식으로 받고, 기업들도 방문하고, 네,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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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질문 주신 거로 돌아가서 그 지금 어쨌거나 두 분 다 이제 대상을 받고 그 같은 좋은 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서비스 프로덕트까지 만들어냈는데 그 하는 과정에서 뭐 느낀 느낌이나 어떻게 보면 사실 아주 어떻게 보면 이 스타트업 업계에서는 어린 지금 학생의 도전인데 좋은 성과를 내신 거거든요.
네, 네.
뭐 아마 뭐 1년 가까이 막 고생하시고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뭐.
일단은 실제 이렇게 프로젝트를 이렇게 장기적으로 프로젝트를 한 적은 거의 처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 수시로 바뀌고 기획도 수시로 바뀌고 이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인공지능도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닌 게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팀원들 간의 이런 호흡이 중요한 것 같았어요.
네.
음,
지금 여기도 4명이 하신 건가요? 몇 명이 하신 거세요?
네, 4명이요.
4명이 하셨고요.
네네.
음,
그래서 예, 말씀하신 결론적으로 얘기하셨는데 쭉 해보니까 이렇게 서비스를 만들거나 완성시켜서 상용화하기 위해서 뭐가 제일 중요하던가요? 팀워크인가요? 아니면 팀의 기술력인가요? 뭐 어떤 게, 아니면 뭐 부모님이나 학교의 후원이 제일 중요하다거나 어떤 게 중요한가요?
기술력 같은 경우는 그냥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팀원들 간의 확실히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이제 박상욱 학생은 이제 그런 말씀 하셨는데, 자, 우리 정민지 학생은 어떻게, 예.
알겠습니다. 네. 그쵸. 어떠셨는지도. 네.
어, 네.
아, 일단 정민지 학생은 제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1등을 하게 된 대상을 받게 된 생활정보 부문에서 대상을 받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이 뭐였다고 생각해요?
네, 네, 만든 거의 장점이나, 예.
아까 계속 아까 들으면서는 계속 뭐 기획이 바뀌고 그래서 굉장히 헤맨 거잖아요, 사실.
네.
그죠?
네.
예, 헤맸는데도 대상을 했는데, 자, 그 원동력이 뭐예요?
실행력이 빠르신 거 아닐까요?
일단은 제가 뭔가 기획을 바꾸고 싶다 아니면 좀 부족한 것 같다 이럴 때 팀원들이 되게 호응을 많이 해줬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해주고
음,
아, 보통은 그럴 때 흔들리지 마라 이런 후원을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서는 빨리 없고 다른 걸로 하자.
또 네.
네네네. 좋네요. 네.
<laughs> 하고 또 저희가 공여견 관련된 기획을 했을 때 시장 조사가 조금 부족해서 오류가 생겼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희가 직접 유기견 보호소를 가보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게 막 되게 귀찮아할 줄 알았는데 애들이 막 그럼 저희 학교에서 캠페인 해가지고 손수건 모아가지고 같이 가져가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보호소 가서 얘기 들어보고 또 뭐 같이 얘기하면서 어떤 게 필요하다 이런 피드백들이 또 실제 그게 발 담그고 계신 분들이니까 의견이 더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뭔가 그런 시장 조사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제 기억에는 그 제가 심사를 했었는데 생활정보를 그 기술 완성도하고 쓴 기술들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판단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자, 어떤 구조로 전반적으로 뭐 어떤 도구들을 써서 프로그램을 한 건가요?
우선은 저희가 빨리 개발을 해야 되니까 파이어베이스를 썼고요. 베이스.
파이어베이스. 예.
네, 그래서 뭔가 파이어베이스에서 뭔가 간단하게 제공해주는 DB 뭐 이런 걸 써서 제공했고 또 우선 앱 전체적인 구조로는 인스타랑 조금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네,
UX UI를 네, 그런 느낌으로 네.
구조 자체를 좀 비슷하게 했는데 메인 피드가 가장 메인에 있고 또 개인 스토리나 보호소 각각의 프로필을 만들어줬어요.
음. 그래서 총 걸린 시간은 그래서 이거 딱 이제 이걸로 하자.
네, 그래서 그게 한 달 정도.
예. 한 달.
네.
오, 한 달 만에 그 수준으로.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다시 제가 원래 그 드리려고 했던 질문.
네.
자, 그래서 1등을 받게 된 가장 큰 그 원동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의 장점 아니면 뭐 우리는 왜 받게 됐다.
우선 조금 사회에 도움이 되고 공헌이 되는 그런 기획이라 생각하고
다른 팀들도 다 뭐 도움이 돼요.
<laughs> 모르겠지만
뭐 <laughs> 다른 팀은 공헌이 안 되는 게 아니야.
맞아.
예, 그리고 뭐 있을 본인이 생각할 거예요. 와, 우리가 뭘 잘했기 때문에 상을 받은 것 같다.
일단 팀워크도 되게 잘 맞았던 것 같고
예.
일단 팀워크가 되게 중요했고 또 제 생각에는 진짜 뭔가 시장 조사를 직접 하고 직접 캠페인을 열고 이랬던 게 뭔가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실제
시장 조사를 직접 가서 해봤다.
네.
아까 실제 방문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게
예, 책상에 앉아서만 하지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않고 가서 해보고.
저거 볼 때, 제가 볼 때도.
자, 그래서 그걸 하고 나서 지금 뭐 소감이랄까? 1등에 받던 그 뭐 소감을 굳이 얘기한다면 어때요?
일단 1등 저희 대상 발표했을 때 기대를 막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그 발표 딱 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 대상 받아서 너무 좋았는데 또 그만큼 이제 도너츠 이 서비스를 계속 운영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다 해야 되나? 이게 그래서 지금도 디자인도 바뀌어서 다시 작업하고 있는 상태고 또 기능적인 것도 뭔가 더 추가해서 업데이트를 계속하고 있어요.
오, 보통은 제가 아는 다른 팀들은 보통은 그냥 끝내고
그쵸.
네.
그런데요.
500만 원 엠빵하고 발전적 해체를 보통 많이 하는데.
네. 네.
아, 네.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 쫄투에 한 4년 전에 5년 전에 처음으로 나왔던 미림여고 학생들이 기억이 나요.
네.
정말 아주 저는 벌써 4, 5년 됐으니까 지금 이제 20대 초반 됐을 때 사회에 나와서 하고 있을 텐데 그 친구들 너무 똑똑했던 기억이 나요.
네. 친구들이 네, 사회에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뭘 하고 있을지 되게 아주 궁금합니다.
너무 적극적이고. 네. 저는 오늘 보는 이 두 분도 네, 그에 못지않게 정말 실행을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두 분이 지금 공통적으로 얘기해 주신 요 질문하고 이제 입으로 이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다 이 아까 팀워크 혹은 팀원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각각 어떻게 팀을 구성하게 됐고, 그리고 그 팀이 어떻게 업무 역할을 나눠서 이렇게 오래 이러고 하다 보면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헤어지고 막 그러는데, 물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살아남았는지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박상욱 학생 먼저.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냥 아이디어는 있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렇게 기술적으로 될까 이러면서 계속 미루다가 그 딱 한 명 그 친구, 그 저희 팀장 그 친구를 만나게 되면서, 그러니까 원래 알던 사이였지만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갑자기 하루 만에 팀이 구성되고 기획도 이제 막 이렇게 단기간 내로 기본적인 예, 네, 기획을 되게 잘해줬어요.
네. 네. 오, 팀장 친구가 리더십이 있는 거네요. 네.
그 친구가 초반에 틀을 잘 잡아줘서 기능을 추가하는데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기획 및 앱을 만들고 그리고 또 한 명은 인공지능 관련 이렇게 개발을 하고 한 명은 이제 하드웨어 그러니까 누구 관련돼서도 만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이어주는 백엔드 역할을 맡아가지고 서로 이제 기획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다 하나씩 개발을 맡으면서 이제 서로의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든 이제 잘 아니까 그런 게 좀 네,
네. 네. 역할 분담이 확실히 됐던 거네요. 그러면 지금 같은 학교에 다 학생들이었나요? 아니면 어떻게 그 4명 친구를 만나게 된 건가요?
네, 저희는 다 같이 기숙사 생활을 하는 학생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원래 서로 알던 사이였고요?
네, 1학년 때부터 쭉 알던
네네. 아, 네네. 그래서 해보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싸우고 이런 건 안 하셨나요?
싸운 건 없었어요. 진짜 싸운 건 없었고 빨리 돼? 이런 그냥 서로 간에 이제 닥달 그리고 이게 가능해? 이러면서 오 됐다 이러면서 너무 <laughs> 즐거워했던 기억이
그러면 같은 이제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하니까 원래 알았었고 업무 역할을 완전히 딱딱 나눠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예, 가능했고 팀장의 리더십이 또 있었다.
아,
네.
아, 네.
인공지능 API는 못 썼었어요.
뭘 사용했어요? 인공지능 API가 그거를 써서 학습시키고 그 다음에 했던 엔진을 썼었을 것 같은데, 예, CNN을 쓴 것 같은데, 예.
네네네. 네.
그거 혹시 예, 어디 거를 쓴 것 같아요?
케라스? 케라스 CNN? 케라스? 뭐 케라스? 케라스? 저도 잘은 모르겠.
네, 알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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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때문에 여기까지.
좋은 걸 쓴 걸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우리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 팀은 일단 기획이 자꾸 엎어지다 보니까 마음이 조급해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만났어요. 학교, 어, 아니, 싸운 적은 없어요.
많이 싸웠어요, 역시.
거의 여기 네 분은 어떻게 모이시게 됐어요, 처음에?
아, 저는 현수라는 친구한테 제안을 받았는데, 이 현수랑 친구랑 디자인과 친구 두 명이 친해가지고 우선 팀을 하고 있고, 이제 개발자를 찾다가 제가 같은 동아리여가지고 들어가게 됐어요.
네. 그럼 역시나 같은 학교에서 약간의 지인 관계가 있던 친구들이 역할 나눠서 만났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이게 기획이 틀어졌잖아요.
네.
그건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그래서 일단 맨날 만나가지고 회의를 했고, 그 다음에 또 기획이 어떻게 어떻게 완성이 됐는데 개발이 제가 이렇게 뭔가 큰 앱을 만들어 본 게 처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앱 개발할 때 맨날 밤새서 영상통화하면서 막 서로 욕, 약간 뭐라지? 이렇게 구박도 하고 그러면서 완성했고,
네, 욕 나오다가 말았어요.
네.
아니,
<laughs>
네.
구박하면서 완성을 했고, 또 제가 디자인을 조금 잘 맞추지 못해가지고 할 때 선우란 친구가 그 화상캠 그런 거 하면서 잘 맞춰줬습니다.
서로 역할 역시나 분배를 해서 최대한 시너지를 내서 진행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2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쉬었다가 네.
예.